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방을 산뜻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셀프 페인팅, 그 중에서도 벤자민 무어 친환경 페인트를 활용한 벽지 페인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방 인테리어, 생각만 해도 설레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벤자민 무어 페인트로 아이방을 변신시키는 마법 같은 과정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1단계 페인팅 준비물 꼼꼼히 챙기기. 벤자민 무어 친환경 페인트 원하는 색상. 페인트 붓 모서리, 좁은 면용. 페인트 롤러 넓은 면용. 롤러 커버. 페인트 tray and tray liner. 마스킹 테이프 보양 작업용. 커버링 테이프 또는 비닐 가구, 바닥 보호용. 보호장갑, 마스크. 젯소 필요시 페인트 부착력 향상. 페인트 오프너. 준비물 빠짐없이 챙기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2단계 보양 작업. 깔끔한 마무리를 위한 필수 단계. 페인팅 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보양 작업입니다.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는 곳에 마스킹 테이프와 커버링 테이프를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스위치, 콘센트, 몰딩, 창틀, 가구 등을 꼼꼼하게 보호해주세요. 이 작업이 깔끔한 페인팅의 첫걸음입니다. 3단계 젯소 필요한 경우 and 페인트 1차 도색. 벽 상태에 따라 젯소 작업을 먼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젯소는 페인트의 접착력을 높여주고 얼룩이나 이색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젯소는 얇게 12회 칠하고 충분히 건조해주세요. 젯소 작업이 끝나면 이제 벤자민 무어 페인트를 롤러와 붓을 사용하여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롤러로 넓은 면을 칠하고 붓으로 모서리나 좁은 부분을 섬세하게 칠해주세요. 1차 도색 후에는 충분히 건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단계 2차 도색 and 마무리. 1차 도색이 완전히 건조되면 2차 도색을 시작합니다. 1차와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2차 도색 후 페인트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양 작업을 했던 테이프를 조심스럽게 제거합니다. 이제 아이방 벽면 페인팅이 완성되었어요. 깔끔하게 변신한 모습을 보세요. 5단계 정리정돈 and 즐거운 마무리. 사용했던 도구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남은 페인트는 잘 보관해주세요. 페인팅 후에는 충분히 환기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아이와 함께 꾸민 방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어떠셨나요? 벤자민 무어 친환경 페인트로 아이방 셀프 페인팅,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여러분의 멋진 셀프 인테리어를 응원합니다.